처음부터 세무사와 상담을 했더라면 큰 이득을 보실 수 있으셨겠네요.
주택을 잘못 손해를 본 적이 있으시더라고요.
어, 그렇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무사 권혜진입니다.
세무사 오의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세무사회가 올해 창립 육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앞서 신규 사업자를 위한 세금 상식 영상으로 국민 여러분을 찾아뵀는데요. 오의식 세무사님, 이번에는 어떤 내용을 준비하셨나요?
어, 지난번에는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께 필요한 세금에 대해 설명해 드렸다면 이번에는 세무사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세무사는 세금 분야의 전문가로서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을 많이 돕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세무사를 좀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아쉽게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동안 세무사는 무슨 일을 하는지 또 세무사 사무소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궁금했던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오늘 저희가 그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단도직입적으로 여쭙겠습니다. 도대체 세무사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가요?
네, 쉽게 말해 어려운 각종 세금 문제를 납세자 입장에서 도와주고 해결해주는 사람입니다.
들어보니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듯한데요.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민의 사 대 의무 중에 납세 의무가 있죠. 이를 적절하게 이행하기 위해 만든 것이 바로 세무사라는 전문 자격입니다. 아, 세무사법에 따라 자격시험을 통과하고 어, 교육을 받고 한국세무사회에 등록을 한 사람만이 세무사라는 명칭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럼 보통 세무사를 언제 많이 찾나요?
네. 사업자나 프리랜서 분들께서 일월, 칠월 부가가치세, 어, 삼월 법인세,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 시기에 많이 찾아주시고요. 이뿐만 아니라 재산을 양도하거나 상속, 증여하는 경우 많이 찾아주십니다.
어, 그런데 요즘 워낙 세무 정보가 인터넷에 많이 있어서 뭐 혼자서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굳이 세무사를 찾을 필요가 있을까요?
어, 네. 인터넷 정보는 보조수단일 뿐이고 정확하고 책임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특히 세금에 관련된 법은 매년 바뀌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자산관리 등 세금 관련하여 공신력 있는 도움이 필요하다면 반드시 세무사를 찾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세무사는 어떻게 찾으면 되나요?
네. 보통 인터넷을 통해 검색을 많이 하실 텐데요. 하지만 인터넷 검색 포털에 나오는 정보는 상업 광고가 대부분입니다. 어, 광고만 보고 찾아갈 경우 세무사를 사칭하는 직원이나 홍보를 전문으로 하는 마케터를 만날 수 있어요.
아, 저런, 네.
네. 그러니 주변에 세무사 명칭을 걸고 운영하시는 세무사 사무소를 직접 찾아가시는 게 확실합니다. 잘 아는 지인의 소개를 받아도 좋을 것 같고요. 한국세무사회 홈페이지에서 지역별 세무사 찾기 같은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니 사무실이나 세무서 근처 세무사 사무소를 찾으면 편하실 겁니다.
세무사를 찾기 위해 주변을 살펴보면 간판에 세무사 사무소, 세무법인, 세무회계 등등 다양한 명칭들이 있더라고요. 처음 세무사를 찾는 분들은 아무래도 많이 헷갈리실 것 같은데요. 오의식 세무사님, 이름에 따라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 예. 사실 사호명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세무사 누구 뭐 이런 식으로 세무사라는 자격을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세무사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다면 똑같이 세무 업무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도 뭔가 의심스럽다면 어떻게 뭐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모든 세무사는 한국세무사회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한국세무사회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세무사의 이름을 꼭 확인하시고 반드시 세무사 자격이 있는 세무사에게 상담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음에 드는 세무사를 찾았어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일단 세무사 사무소에 전화를 하셔서 방문 일정을 예약하세요. 필요시 사전에 기본 자료를 주시면 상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상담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납세자님의 상황, 환경, 납부하실 세금에 따라 다른데요. 사안에 따라 상담 한 번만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고 시일이 걸리는 건은 별도의 계약을 통해 이를 진행하게 됩니다. 보수는 각 사무실에 정해놓은 보수 기준표에 따라 진행됩니다.
음, 혹시 상담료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을 위한 뭐 어떤 대책 방안이라는 게 있을까요?
네, 일단 세무사회에서 제공하는 일반 세무상담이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요. 국민권익위원회 상담실 등 간단한 내용을 무료로 상담해드리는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절세나 복잡한 사안은 유료 상담을 통해 충분한 자료를 바탕으로 진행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세무사 사무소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 뭐 상세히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네, 세무사 사무소는 기본적으로 세금 신고 대행, 세무조사 대행을 합니다.
네.
또한 조세불복이라고 하죠. 어, 부과된 세금에 이의를 신청하는 등의 단발성 용역 수행도 합니다. 월, 분기 또는 연 단위의 장부 작성 업무나 경리 아웃소싱 또는 세무자문 같은 지속적인 계약도 가능합니다.
어, 그럼 먼저 단발성 계약의 업무 진행에 대해서 알려주시겠어요?
단순 신고 대행 같은 단발성 계약의 경우 특별한 계약서 작성 없이 신고 자료만으로 업무가 진행됩니다. 반면 양도소득세 신고 등의 재산세 업무는 추후 분쟁의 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계약서 작성이나 적어도 상담일 정도의 작성을 한 후 원본 자료를 인수받아 업무를 진행하죠.
지속적인 세무 계약을 맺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업무가 진행이 되나요?
일반적으로 기장 업무라고 하는 장부 작성 대행 업무는 상담을 통해 업무의 범위와 월 계약 금액을 정한 후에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계약 초기 사업주와 세무사 간의 자료를 언제 어떻게 주고받을지 방법이 결정되었다면 장기적인 업무 진행에 도움이 되겠죠.
처음 세무사 사무소를 이용하려고 하는 분들을 위해 주의해야 할 점 같은 게 있을까요?
옛말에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 있죠. 수수료는 투입한 시간에 대한 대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가격이 저렴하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권혜진 세무사님, 만약 세무사님이 사업주라면 세금 신고를 할 때 가장 저렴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네. 어, 당연히 직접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 신고하는 거겠죠. 하지만 일반적인 사업주가 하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 시간적인 여유와 충분한 세법 지식이 있어야 가능할 테니까요.
네, 맞습니다. 세금 문제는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사업주가 세금에 할애할 시간에 사업에 더 신경 쓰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필요에 따라 적절하게 세무사 사무소를 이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세무사 사무소가 무엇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업무가 진행되는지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질문들을 뽑아서 가져와 봤는데요. 아무래도 요즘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뜨겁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이 가장 많았습니다.
네.
네. <laughs>
무엇이든 물어봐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 집을 사고 파는데 세금이 있나요?
물론입니다. 그것도 각각 있습니다. 부동산을 살 때는 취등록세, 팔 때는 양도소득세, 보유할 때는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사업을 사용할 때는 사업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어, 목적별로 세금을 내는 거군요.
네.
네.
부동산을 취득할 때는 그 목적을 생각해서 명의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아, 만약 사업을 할 예정이라면 개인으로 할 것인지 법인으로 할 것인지 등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세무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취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도시에도 먼저 부동산을 넘기고 절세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절세 전략을 세운 뒤 순차적으로 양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부동산 세금 관련해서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야 하는 거네요.
네.
네.
관련된 일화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경기도 안성에 사시는 어느 부부 이야기입니다. 열심히 돈을 모아 소형 빌딩 하나를 구입했는데 별 계획 없이 남편 이름으로 구입하신 거예요. 그 바람에 남편분의 사업소득에 부동산 임대소득까지 더해졌고 누진세율 구간도 높아져서 종합소득세를 엄청나게 내게 되셨죠. 뒤늦게 저한테 찾아오셔서 지금이라도 명의를 공동으로 할 수 없느냐 하고 문의하셨고요. 그러나 이 경우에 중간에 명의를 변경하게 되면 다시 취득세가 나오게 돼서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꼴이 될 수 있거든요. 만약 처음에 부동산을 취득할 때 부부 공동 명의를 했더라면 부부간 소득이 분산돼 세금이 적게 나왔을 거예요.
어, 처음부터 세무사와 상담을 했더라면 큰 이득을 보실 수 있으셨겠네요.
네, 아무래도 그렇죠.
네.
노후 준비에도 도움이 되었을 거고요.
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이에요. 두 번째. 어, 보유 주택수와 보유 기간에 따라서도 세금이 다른가요?
네, 특히 주택에 대한 세금은 법 개정이 매우 잦아 검토해야 할 사항과 경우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자료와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세무사와 지속적으로 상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발적인 의견 구매식 세무상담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런 일이 자주 있나요?
네, 저희 사무실에 가끔 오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정식으로 상담하는 것이 아니라 지나가는 말로 몇 마디씩 문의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이 세무사, 저 세무사한테 묻고 다니시다 보니 본인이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셨는지 주택을 잘못 양도하셔서 손해를 본 적이 있으시더라고요.
어, 그렇죠. 네.
어차피 재산관계는 본인 외에는 아무도 모르니 차라리 본인의 정보를 오픈하고 정식으로 상담을 받으셨더라면 그런 손해를 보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 네. 이번에는 유산 상속 관련 질문이네요. 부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시고 집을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부동산 가격이 단시간에 너무 상승하다 보니 수도권의 집 한 채만 상속받아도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피상속인이 사망하신 경우 먼저 피상속인의 상속 개시일 현재의 재산 상태 파악이 제일 중요한데요. 부동산과 금융은 주민센터를 통해 편리하게 조회가 가능하지만 개인적인 채권 채무 관계는 파악이 힘듭니다. 그래서 피상속인의 금융거래 내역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경우에도 역시 세무사와의 지속적인 상담이 필요합니다.
어, 그런데 만약 상속세를 낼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네.
네.
피상속인이 갑자기 사망하신 경우 상속세를 납부할 만한 금액을 마련하지 못해서 상속재산을 지키지 못하는 안타까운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 법이 정한 연부연납제도 등을 이용하여 유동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연부연납 제도라고요?
네.
그건 어떤 제도인가요?
상속세나 증여세의 경우 한 번에 납부하기 힘든 세금을 여러 해에 나누어서 납부할 수 있게 만든 제도입니다. 상속세나 증여세처럼 세율이 높은 경우 납부할 세액도 큰 경우가 있는데요. 소중한 재산을 지키지 못하거나 짧은 기간에 세금을 내기 위해 상속받은 재산을 제값을 받지 못하고 급히 처분해야 하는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은 제도군요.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자녀에게 재산을 미리 물려주려고 하는데 여기에도 세금이 붙나요?
네. 본인의 목숨도 내줄 수 있는 것이 부모 마음인데 자녀에게 소중한 재산을 물려주고 싶은 것은 인지상정이겠죠. 하지만 아무런 계획 없이 재산을 물려주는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자칫하면 큰 증여세를 부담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계획을 짜야 할까요?
적어도 십 년 이상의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세법에 규정되어 있는 상속재산 사전 증여제도를 이용하면 효율적으로 본인의 재산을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어, 자녀의 나이에 따라서도 전략이 필요한가요?
만약 자녀분이 젊어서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에는 창업자금 증여세 과세 특례제도를 통해 합법적인 창업자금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십여 년간의 증여세 내역을 통산하여 증여세를 계산하므로 십 년 내에 증여 공제만큼씩 증여한다면 세금 없이 자녀분들께 재산을 나눠줄 수 있습니다.
어, 만약 부모님이 하시던 사업을 물려받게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가업상속 세제지원 과세 특례제도를 통해 상속하게 된다면 가업을 지키면서 상속세를 줄일 수도 있으므로 상속에 미리 대비하셔서 준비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어, 부동산인 아닌 세금에 관해서도 여쭤봐야 할 것 같은데요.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법인세 등 각 세금별 절세 포인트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먼저 부가세는 매입에 대한 세금계산서 등의 증빙자료를 꼼꼼히 챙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합소득세의 경우 근로소득자는 근로소득공제에 관한 사항을, 사업소득자는 지출에 대한 철저한 관리가 가장 중요한 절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법인세는 중간결산을 통해 매출 규모에 따른 투자 계획 및 각종 세제 지원 요건을 미리 알아보아야 합니다.
그렇지만 개인별로 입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세무사와 꼭 상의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절세 비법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이번 시간에는 세무사 사무소를 어떻게 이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세무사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었으면 하네요. 오의식 세무사님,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네.
네.
그동안 세금 상담을 어떻게 할지 고민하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저희 영상을 계기로 세무사 사무소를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절대 망설이지 마시고 언제든지 가까운 세무사 사무소를 찾아주세요.
뭐든지 전문가에게 맡겨야 하는 것처럼 세금 상담은 꼭 세무사에게 맡겨야겠네요.
네.
<laughs> 네.
한국세무사회 창립 육십 주년 기념 영상 마지막 편 세무사 사무소 이용 가이드를 끝으로 저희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무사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한국세무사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